자, 아, 여러분들 이제 아, 삼 분 스피치 발표를 잘 들었습니다. 이번 이게 이 교육이 지금 이십오, 그죠? 이십오 기잖아요. 이십오 기라면 벌써 육 개월, 이게 육 개월 교육 과정이니까 벌써 십이 년 오 개월, 거의 십삼 년. 요 이 육 개월 과정만 지금 이제 십삼 년이 지났고, 그 전에 기초과정, 이제 기초과정을 제가 한 삼 년간 이렇게 했으니까 벌써 여러분 이 수료를, 수료를 벌써 제가 십육 년째 이 교육과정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수많은 수료를 했습니다. 저는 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에 늘 이제 크게 큰 그림을 그리라 했습니다. 큰 그림. 바로 이렇게 눈앞에 뭔가 이렇게 눈앞에 뭔가를 보지 말고 멀리 크게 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십 세기를 보는 것이 아니고 이십일 세기, 또 어떤 사람은 이십이 세기를 봐도 됩니다. 요즘 이렇게 그 지난번에 얘기했죠. 구구팔팔 일이일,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살다가 하루 이틀 아프다가, 원래는 일, 이, 삼이었는데 삼, 일, 이, 삼, 사가 아니고 일, 이, 일, 하루 이틀 아프다가 다시 일어나서, 다시 일어나서 또 다른 백 년을 준비하라 이거죠. 그래서 이십일 세기 이 백 세 시대에 어떻게 살 것인가요? 어떻게 살 것인가요? 백 세 시대에. 이게 고민하고 또 고민해야 되는 거죠. 그럼 첫째, 그죠? 이게 첫째 건강해야 된다. 이게 건강. 그럼 어떻게 하면 건강할 것이냐? 어떻게 하면 건강할 것이냐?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이십일 세기 치매에 걸리지 않으려면 여러분 이렇게 공부를 해야 됩니다. 공부. 이렇게 여러분 이게 지금 일주일에 한 번씩 이 공, 하는 이 공부도 정말 이 공부를 지속적으로 하게 되면 절대 이게 두뇌 회전, 두뇌가 회전을 하기 때문에 치매에 걸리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또한 아까 이렇게 계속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발표하면서 성장, 자기 자신이 자기 개발과 자기 개발과 자기 성장을 얘기했잖아요. 그럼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이십일 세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누군가가, 그죠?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물으면 당신은 어떤 사람입니까? 늘 자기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당신은 어떤 사람입니까? 누가 물었을 때, 예, 저는 이런 사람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생각과 이런 목표, 이런 꿈을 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나이가 들어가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꿈이 줄어들거나 꿈이 없어집니다. 예, 근데 그건 대부분의 사람들이고. 근데 나는 그 대부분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나는 장군이니까. 그래서 아까 장군이 별, 뭐 이렇게, 그죠? 모자에 별 다는 장군이 아니라 했잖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꿈이 없어지고 사라지는데 나는 장군이니까 나는 나의 꿈은 나는 지속적으로 꿈을 꾸고 지속적으로 성장을 해 나간다. 그리고 진인사 대천명이다. 나는 늘 천명을, 하늘의 명을 기다리면서, 하늘의 명을 기다리면서 내 인생을 준비하고 또 준비해 갈 것이다. 그 준비해가는 그 과정이 결국 어느 순간에, 어느 순간에 하늘의 명이 딱 나에게 내려오겠지만은 나의 꿈이 딱 이루어지는 순간이라, 어느 순간에 나의 꿈이, 내가 꿈꾸던 그 꿈이 딱 이루어지도 저도 좋겠지만은 하늘의 명이 딱 아직 이루어지지 않다 하더라도 그동안에 내가 준비하고 또 준비하고 준비한 그 과정들이 나를 너무나 기쁘고 행복한 삶으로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그 덕분에 내가 이렇게 구십구 세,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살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또 만약에 그 꿈이 이루어지면, 그죠? 그 꿈이 어떤 꿈이든 간에 이루어지면 나는 더욱더 행복한 삶을 살았던 사람이고, 그래서 저는 늘 당신은 어떤 사람입니까? 물으면 예, 저는 늘 천명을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하늘의 명을, 하늘의 명이 어떤 명이든 간에 그 하늘의 명을 기다리면서 나는 끊임없이 노력하고 또 노력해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과거에 보면 제가 이제 늘 얘기했던 그 십 년 법칙이 있어요. 십 년 법칙. 십 년마다, 십 년마다 자기 뭔가 새로운 꿈을 꾸어 나가는 것인데, 이제 여러분들은 굳이 십 년이 아니라도 일단은 먼저 여러분들이 해낼 수 있는 그런 작은 꿈부터 하나하나 만들어 나가고, 그리고 이미 지금 이 과정은 요 스피치 오늘 이십오 기 과정은 원래 스피치 이십오 기 과정에 이게 지금 오고 싶은데도 지금 여기 원래 인원이 한 서른 명이 넘거든요. 삼십 몇 명이 되는데 지금 뭐 이렇게 분명히 여기 이 자리에 이렇게 오고 싶은데 이게 어쩔 수 없는 사정으로 지금 이 코로나 사정으로 못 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이제 진행하는 걸 쭉 지켜봤을 때 여러분들은 틀림없이 뭔가를 이루어낼 수 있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제 어깨가 더 무겁다는 거죠. 제가 여기서 멈춰버리면, 제가 여기서 더 노력하지 않고 뭔가 저의 성장을, 저의 성장을 제가 그동안 많은 것을 노력해 왔기 때문에 지금 이제 나는 됐다, 이제 그만 성장하겠다 해서 나의 성장을 멈춰버리면 내가 어떻게 제자들의 성장을 도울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비록 제가 좀 힘이 들더라도 저도 끊임없이 제 성장을 제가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어깨가 무겁다는 거죠. 이게 한 분 한 분 지금 제가 한 분 한 분 봤을 때 정말 이제는 대중 앞에서 이렇게 대중 앞에서 마이크를 쥐고 자기 생각을 논리적으로 이제 앞으로는 그죠? 이 무슨 마이크를 쥐고 바로 그저 청중에게 가까이 다가가서 바로 청중에게 마이크를 대서 질문하고 질문하고 답하고 질문하고 답하고 그 다음에 그 답에 대한 해설까지 첨부해서 청중들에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충분히 가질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됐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 뭐 이십오 기 코로나 때문에 제일 고생 많이 한 기수입니다. 하여튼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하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상으로 이십오 기 제이십사 주차 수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세 번 시작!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